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2 3 계약갱신 요구 등. 제1항 제6조에도 불구하고 임대인은 임차인이 제6조 제1항 전단의 기간 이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1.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2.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3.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4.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5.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6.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7. 임대인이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목적 주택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목적주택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 가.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시기 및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 나. 건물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 다. 다른 법령에 따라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8. 임대인의 직계존속 직계비속을 포함한 다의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 9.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